안녕하세요, 둘리들 공실이에요. 오늘은 쿠션 맛집 클리오에서 두 가지 광채 쿠션을 준비했는데요. 하나는 빅 오로라 광채 쿠션, 하나는 킬커버 광채 쿠션입니다. 그럼 오늘 이 두 가지 간단하게 비교하면서 리뷰해보도록 할게요. Go go!
오늘 리뷰해볼 제품은 클리오 킬커버 광채 쿠션과 빅 오로라 광채 쿠션입니다. 빠르게 가격과 컬러 훑어볼게요. 클리오 킬커버 광채 쿠션은 본품과 리필로 구성된 제품이 32,000원이고요. 컬러는 란제리, 리넨, 진저, 샌드 총 4가지 컬러로 출시되었습니다. 클리오 빅 오로라 광채 쿠션은 본품만, 딱 본품만으로 구성된 제품이 32,000원이고요. 컬러는 샌드를 뺀 총 3가지 컬러로 출시되었습니다. 참고로 저는 옐로우 베이스를 선호하고 21호 컬러를 사용하기 때문에 두 제품 다 리넨 컬러를 구매했고요. 그럼 먼저 케이스부터 자세하게 살펴볼게요. 킬커버 광채 쿠션은 로즈 골드 컬러에 마치 햇살 같은 반짝임을 가진 아주 샤라랄라랄라 블링 블링한 케이스고요. 퍼프는 보들보들하면서 쫀득쫀득한 느낌이었습니다. 안에 스펀지는 그냥 일반적인 스펀지가 들어있고요. 살짝만 눌러도 많은 양이 나오기 때문에 양 조절 주의해주세요. 그리고 빅 오로라 광채 쿠션은 일단 사이즈가 압도적이에요. 제 손만 하더라고요. 기존에 있던 미바 왕 쿠션과 사이즈가 동일했고요. 케이스는 은은한 로즈 골드 컬러의 거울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었습니다. 퍼프도 쿠션 크기만큼 아주 컸고요. 재질은 부들부들 쫀쫀 킬커버 광채 쿠션과 동일했습니다. 안에는 그냥 일반적인 쿠션이 들어있는데요. 역시나 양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양 조절 주의해주세요. 컬러는 둘 다 리넨 컬러인데요. 둘 다 옐로우 베이스지만 살짝 컬러가 다르더라고요. 광채 쿠션은 옐로우 베이스에 핑크 한두 방울 정도 섞인 느낌이라면 오로라 쿠션은 완벽한 옐로우 베이스였습니다. 근데 두 제품 다 너무 밝거나 어둡지 않아서 21호 분들이 무난하게 사용하시기 좋은 컬러였어요. 그럼 이제 빅 오로라 쿠션과 킬커버 광채 쿠션을 얼굴에 반반 발라볼 건데요. 바르기 전 피부 타입을 알려드릴게요. 저는 민감성 수부지 지복합성 피부입니다. 그리고 얼굴 전체적으로 모공과 트러블이 있고요. 이 점 참고하셔서 영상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빅 오로라 쿠션을 적당량 찍어서 약간 샤샤샥 샤샤샥 쓸면서 두드리면서 발라줍니다. 이렇게 발라야 모공도 커버가 되면서 예쁘게 발리더라고요. 일단 빅 쿠션은 촉촉함보다는 쿨링감이 크게 느껴졌고요. 바르는 대로 찹찹 밀착되지 않고 살짝 겉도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빠르게 바를 수는 있으나 퍼프가 너무 커서 코 옆이나 섬세한 터치를 하긴 어려웠고요. 그래서 코 옆에 바를 때는 안 발린 부분이 없나 꼼꼼하게 잘 살펴가면서 발라주셔야 될 것 같아요. 반면 킬커버 광채 쿠션은 엄청난 촉촉함과 함께 쿨링감이 느껴졌고요. 얇고 투명한 느낌보다는 살짝 두께감이 느껴지는 듯 발렸습니다. 자칫하면 메이크업이 두꺼워질 수 있기 때문에 특히나 양 조절에 신경을 써야 되는 제품이었고요. 펴바르기 쉬웠지만 퍼프 자국이 많이 남아 손이 많이 갔던 제품입니다.
피부 표현은 보시면 아시겠죠? 아주 광이 뿜뿜했고요. 근데 자칫하면 유분처럼 보일 수 있는 조금 과한 광이었어요. 그리고 빅 오로라 쿠션 같은 경우에는 얇게 발리면서 피부가 비치는 듯 투명하게 표현이 됐고요. 빛이 오는 방향에 따라 다각도로 은은한 광이 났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두 제품 다 끈적임이 있었고요. 끈적임이 심한 편이었어요. 그래서 외곽 부분은 파우더 처리 필수, 웬만하면 얼굴 전체적으로 파우더를 가볍게 발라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끈적임 너무 싫어요. 커버력은 빅 오로라 쿠션은 중에서 중하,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톤 보정은 되지만 살짝 피부가 비치기 때문에 붉은기 커버가 아쉬웠고요. 모공 커버는 그럭저럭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자연스러운 커버, 가벼운 메이크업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사용하시기 좋을 것 같고요. 킬커버 광채 쿠션의 커버력은 중상, 킬커버 라인답게 붉은기 커버 정말 잘 됐고 엄청 큰 트러블만 아니면 제품 하나로 커버가 가능할 것 같았어요. 거기다가 레이어링 할수록 커버력이 쌓이기도 하고 모공 커버도 깔끔하게 잘 되었습니다. 그리고 묻어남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두 제품 다 촉촉한 제품이다 보니 묻어남도 있었고 찍힘도 있었어요. 손이 닿은 부분에는 제품이 깔끔하게 지워지기 때문에 여기서 필요한 건 뭐다? 바로 파우더 처리 필수입니다. 그리고 5시간 후의 모습인데요. 전체적으로 유분이 많이 올라온 느낌이에요. 일단 darkening은 두 제품 다 살짝 있었고요. 유분은 빅 오로라 쿠션은 코 쪽은 번들거리지만 얼굴 전체적으로는 생각보다 괜찮았습니다. 반면 킬커버 광채 쿠션은 얼굴 전체가 번들번들 번쩍번쩍 거렸고요. 그럼 반반씩 자세하게 살펴볼게요. 먼저 빅 오로라 쿠션은 주름 끼임 없고 코옆도 깔끔합니다. 각질 부각도 없었고요. 반면 킬커버 광채 쿠션은 주름 끼임 있고 특히나 팔자 주름 끼임이 심했습니다. 코옆은 생각보다 깔끔했고요. 각질 부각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두 제품 다 얼굴에 먼지가 좀 잘 붙었고 손가락이나 머리카락이 닿은 부분에는 지워짐이 있어서 살짝 얼굴이 얼룩덜룩해 보였어요. 또 두 제품 다 속건조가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촉촉한 제품치고는 생각보다 무너짐이 괜찮은 편이었고요. 유분만 조금 덜했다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아쉬움이 남네요. 쿠션하면 수정 메이크업 빼놓을 수 없는데요. 얼굴에 올라온 유분을 가볍게 닦아내고 수정 메이크업을 해보았습니다. 빅 오로라 쿠션은 쿨링감이 느껴졌고 수정 메이크업 역시도 진짜 자연스럽게 되더라고요. 근데 살짝 퍼프 자국이 남으면서 제품이 벗겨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킬커버 광채 쿠션은 촉촉하면서 역시 쿨링감이 느껴졌고 바르자마자 광이 살아나기 때문에 혹시나 유분이 남아있다면 완벽히 제거하고 발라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커버력이 좋아서 지워진 부분이 깔끔하게 커버되고 모공도 정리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살짝 두께가 있어서 메이크업이 두껍고 답답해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클리오 두 가지 광채 쿠션 비교 리뷰 해봤는데요. 쿠션 맛집이라고 해서 조금 기대를 많이 했었는데 이번 제품들은 그냥 무난하고 평범했던 제품들이었어요. 일단 빅 오로라 광채 쿠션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가 제따시 크잖아요. 그래서 빠르게 퀵 메이크업을 하기 좋았고요. 그리고 자연스러운 피부 표현, 은은한 광이 매력적이었습니다. 근데 또 반면에 사이즈가 크다 보니까 휴대하기에는 불편했고 밀착력이 아쉬웠어요. 그래서 쿠션 하면은 좀 찹찹찹찹찹 이렇게 바르는 맛이 있어야 되는데 이 제품은 바르는 맛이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킬커버 광채 쿠션 같은 경우에는 촉촉하면서 킬커버 라인답게 커버력이 좋았고요. 그래서 촉촉함과 커버력을 동시에 잡은 그런 제품이었습니다. 근데 또 그렇다 보니까 살짝 두껍게 발리는 느낌이 있었고요. 광이 다소 부담스러웠어요. 그래서 갓 메이크업을 하고 나가도 뭔가 유분처럼 좀 개기름처럼 보일 수 있는 그런 광이어서 아쉬웠고요. 아, 근데 두 제품 다 속건조가 느껴지지 않는 점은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번 두 가지 제품은요, 막 엄청나게 추천드려요 라는 제품이라기보다는 그냥 집에 놔두고 하나씩 있으면 쓸 것 같은 그냥 데일리템, 그냥 무난템, 평범한 템, 그런 제품이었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좀 은은한 광, 자연스러운 피부 표현, 가볍게 데일리 메이크업을 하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빅 오로라 광채 쿠션을, 나는 촉촉함과 커버력 포기할 수 없다 하시는 분들께는 킬커버 광채 쿠션을 사용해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추천까지는 아니고 그냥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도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둘리들 오늘도 제 영상과 함께 즐겁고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라면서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